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육 페이지에 있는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한 절 말씀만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이라는 말은 명사입니다. 그것도 추상명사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고 또 손에 잡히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말 자체만 두고 생각하면은 이게 그림의 떡이 될 수 있습니다. 그냥 공허하게 있는 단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동사가 되면 달라집니다. 어, 이번에 우리 교회 부임한 어, 김시온 목사의 부친은 저보다 어, 두 살 정도 더 젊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 십수년 전에 간이 손상되어서 어, 이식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젊은 나이에 어, 간에 어려움이 온 거지요. 근데 그때 우리 어, 김시온 목사가 군대 생활하고 있었는데 어, 군대 생활하던 김 목사가 어, 그때는 이제 청년이죠. 어, 아버지를 위해서 간을 이식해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간 이식을 해드렸고, 그래서 아버지가 살게 되셨습니다. 어, 사랑이라는, 효도한다는 이것이 명사로 있지 않고 자신의 간을 아버지에게 이식해드리는 그런 행동으로 동사가 되었을 때에 아, 아버지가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동사가 되면 사랑을 받은 사람의 인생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랑을 준 사람도 행복해집니다. 사랑이 명사로, 단어로만 있지 않고 그것이 작동하고 움직이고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명사로 사용하시지 않고 동사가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사랑하신 것이 어떻게 된 사랑이냐? 독생자를 주셨다는 거죠.
우리는 아직도 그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실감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어렴풋이 깨달은 것만으로도 감격스럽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고 행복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을 하루 앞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우리는 도대체 어떤 사랑을 받은 사람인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처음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난날, 지난날의 삶을 한번 잠시 한번 돌아봐 보십시오. 두 가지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는 여러분 자신이 누군가로부터 도움받으신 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뭐 억지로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이 말을 하는 순간에 딱 스쳐가는 도움받은 일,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 준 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도 역시 뭐 억지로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삶의 어느 순간에 아무개에게 내가 참 정성을 다해서 그 당시에 내가 정말 마음을 다해서 도와준 일이 있지 하고 떠오르는 두 가지 생각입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혹시 받은 것만 생각나고, 아, 준 것만 생각나고 받은 것은 생각나지 않고 혹 그러지는 않습니까? 또 혹시 도움을 주신 분 중에 정성을 다해 도와주었는데 그분이 은혜를 모르고 배은망덕한 그런 사람에 대한 기억이 떠오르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도움 준 일 생각하면은 기분이 팍 나빠지는 이런 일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신 것에 대해서 그분이 반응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여러분 더 이상 마음 쓰지 마시고 하나님께 받는 복으로 만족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누군가를 위해 도움을 주는 것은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런데요, 자기가 가진 일부를 주느냐 전부를 주느냐 하는 것은 좀 다른 차원이 됩니다. 일부를 주는 것은 그래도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부를 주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첫 휴가, 첫 휴가의 감동이 어떤지 군대를 안 갔다 온 사람은 알 수가 없습니다. 군대를 다녀온 사람은 첫 휴가, 정말 황금 같은 휴가 기간이고, 그래서 이 하루를 어떻게 쓸까 하고 아주 고민하는 그런 귀한 꿀 같은 시간인데요. 만약에 어떤 병사가 첫 휴가를 나왔는데 그 첫 휴가 한 주간을 친구를 위해서 온전히 다 사용을 했다면 아마 그 우정은, 그 친구의 우정은 정말 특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아들을 주셨는데요. 그것도 여러 아들 중 하나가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입장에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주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흔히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과 희생을 생각할 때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생각합니다. 예, 그 고난의 절정은 십자가 죽음이 맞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신 모든 기간이 엄청난 고난과 희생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삼십삼 년의 모든 기간이 희생과 헌신의 시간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 청년회가 겨울 수련회를 계획을 하면서 회의를 했대요. 회의를 하는 중에 나온 한 말을 제가 전해 들었는데 그 말이 아, 이런 말입니다. 이제는 이불 들고 가는 장소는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했다는 거예요. 아, 그 말을 듣는 순간에 공감이 팍 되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집에서 얼마나 안락한 침대에서 편안하게 잘 아, 지내고 있습니까? 그리고 뭐 어느 숙박에 가든지 어, 이불이 제공되지 않는 숙소는 별로 없죠. 하다못해 대학에서 엠티를 가도 거기 다 이불 나오고 하는데 유독 교회만, 유독 교회만 아직도 이불 들고 가야 되느냐, 이 이야기죠. 아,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확 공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에서 낮아진다는 것. 여러분, 말은 쉬운데 참 어려운 일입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을 못 누리게 되면 말이죠. 선교지를 방문해 보면 한 번씩 그런 걸 느끼게 됩니다. 제가 초창기에 중국 갔을 때 어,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은 제일 인상에 남았던 것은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칸막이가 없는 거예요. 뭐 남자들은 뭐 소변 볼 때에는 뭐 칸막이가 필요 없지만은 어, 이제 대변을 보는데도 칸막이가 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보느냐? 다 일렬로 서서 일렬로 앉아서 변을 보는 거예요. 이제 화장실이 종류에 따라서 앞으로 일렬도 있고 옆으로 일렬도 있는데 앞으로 일렬 되면은 뒷사람 엉덩이 보면서 이제 변을 보는데 아 이게 웬만해서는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옆으로 일렬이 되면 좀 낫죠. 좀 낫기는 해도 눈에는 안 보이지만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중국에 갔을 때에는 웬만해서는 화장실 안 갔습니다. 혼자 뭐 하나만 있는 화장실 외에는 말이죠. 편하게 살던 사람이 그 화장실 하나 달라지는 것도 쉽지 않은 거예요.
파나마에 갔을 때 이야기도 했습니다마는 어, 아직까지 뭐 침대도 안 돼 있고 문도 달려 있지 않은 가운데 시멘트 바닥에 어, 종이 박스 하나 갖다 놓고 이제 어, 잠을 자는데 뭐 박스 깔고 박스 덮고 이렇게 이제 자는데 뭐 자주 그런 건 아니고 하룻밤 그랬습니다. 그런데 거기가 숲속이죠. 벌써 좀 인기척이 나서 보니까 커다란 개가 한 마리 와가지고 으슬렁 으슬렁 하는데 제가 또 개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거든. 아, 이게 얼마나 조마조마한지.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내보고 여기서 계속 살아라고 한다면, 계속 사는 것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참 자신이 안 설 것 같아요. 참 어렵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 사는 것만으로도 참 귀하다, 그런 어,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백 년 전, 백삼십 년 전에 오신 선교사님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참 얼마나 어려웠을까, 정말 힘들었겠다 싶습니다. 생활 환경이 그 당시에 조선 땅 생활 환경이 얼마나 열악했겠습니까? 또 나라를 빼앗겨서 일제치하에서 자유도 빼앗긴 그런 삶을 산다는 것 말이죠. 그리고 조선의 사람들이 그 선교사님들을 환영해 주느냐, 환영해 주지 않고 서양 귀신이라고 하면서 냉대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분들이 이 땅에서 선교사로 산다는 것, 또 특히 그 속에서 어린아이를 키운다고 하는 것, 그 열악한 환경 속에서 참 비위생적인 상황 속에서 그렇게 생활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이 이 땅에 온 것 자체만으로도, 이 땅에서 사는 것만으로도 정말 힘든 일이고 또 우리로서는 고마운 일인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서양의 선교사들은 미국, 캐나다, 호주 그 땅을 떠나서 이 땅에 왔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 땅을 떠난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를 떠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선교사님들은 떠나기 전에도 사람이고 와서도 사람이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는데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이 된다는 것, 우리는 하나님을 안 해보니까 몰라요. 그런데 조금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상상력을 발휘하면 이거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 전에 내려오는 이야기 중에 소가 된 게으름뱅이 이야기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소가 되었어요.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여러분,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만 힘들겠습니까? 소로서 살아간다는 것, 소로서 여물을 먹고 소로서 하루 종일 일하며 산다는 것, 그것은 순간순간이 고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소가 되는 것하고 하나님이 사람 되는 것하고 어느 것이 더 큰 차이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짐승과 함께 피조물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인 사람으로 오는 것이 피조물인 우리가 소가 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낮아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내신 세월들, 내일 이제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기뻐하고 축하하지만 주님으로서는 정말 큰 각오를 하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람으로서 당해야 될 모든 고통을 다 당하셨지요. 육신의 아버지 요셉이 일찍 세상을 떠나서 예수님은 가난한 가정의 장남 역할도 다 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사역을 하실 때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은 많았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병고침을 받기를 원했고 떡도 주시고 하니까 로마를 물리치고 독립하면 좋겠다, 예수님이 우리를 해방시켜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을 다 이해하고 예수님을 백 퍼센트 따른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열두 명이 있었지만은 그 중에서 한 명은 배신자가 되었고 나머지 제자들도 다 도망갔습니다. 자기들끼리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히시기 하루 전까지 서로 높다고, 서로 높은 자리 차지하겠다고 싸움하는 그들을 보면서 예수님은 얼마나 외로우셨겠습니까? 여러분, 하나하나 생각해 보면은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결단이었고 큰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아시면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표현하는 말이 이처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는 그 놀라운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랑을 받은 사람, 이런 사랑을 받은 사람이 누가 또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 사랑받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정말 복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그 사랑 덕분에 우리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었다고 하면은 독생자를 보냈겠습니까? 또 우리가 당하는 고통이 견딜 만한 정도의 고통이라고 하면은 그럴 필요는 없었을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처한 상황이 멸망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심판이었고 회생 불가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쓰인 단어가 멸망입니다. 멸망. 그리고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심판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십팔 절에도 심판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는 정죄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에 사용된 단어들이 다 법적인 용어들입니다. 멸망, 심판, 정죄 말입니다. 정죄라는 것은 유죄를 선고하는 것을 정죄라고 합니다. 또한 심판은 형을 집행하는 것이죠. 멸망은 사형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사형은 보통 사형이 아니죠. 일반적인 사형은 우리의 이 영혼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 것. 이것이 일반적인 사형입니다. 그러나 범죄로 인해서 우리가 당하는 멸망은 삼 종 세트의 죽음입니다. 말하자면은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지요. 그래서 하나님과 분리된 영혼, 또한 육체의 죽음은 우리의 영혼이 육체를 떠나면 죽음이죠. 그리고 마지막 영원한 죽음은 지옥입니다. 최악의 고통을 당하되 끝도 없고 죽음도 없는 멸망 말입니다. 차라리 죽을 수 있다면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없는 우리 인간의 멸망은 이 세 종류의 죽음을 순차적으로 다 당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영혼이 죽었고, 둘째로는 육체가 죽을 것이고, 셋째는 영원한 고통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인생은 얼마나 참담한 인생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땅의 인생도 생각해보면 참 슬프고 고통스럽습니다. 어느 신문에서 유머 하나를 읽었습니다. 성경은 아닙니다. 하나님 이야기가 나온다고 해서 성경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사람과 동물을 만드시고 수명을 정해주셨답니다. 먼저 소 불러가지고 너는 육십 년을 살아라 했더니만은 소가 하는 말이 고개를 쩔레쩔레 흔들면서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육십 년을 어떻게 삽니까? 나는 삼십 년만 살겠습니다. 그 좋다. 그 다음에는 개 순서가 되었습니다. 개에게 너는 삼십 년을 살아라 했더니만 개도 아이고 나는 삼십 년 깁니다. 십오 년만 살겠습니다.
원숭이에게도 삼십 년을 주겠다고 했더니 원숭이도 싫대요. 십오 년만 살겠다. 마지막으로 사람입니다. 사람에게는 생각할 수 있는 이 특권을 주신 후에 너는 이십오 년을 살아라 했더니만은 사람이 잔머리를 굴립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하나님, 저 소가 버린 삼십 년, 개가 버린 십오 년, 원숭이가 버린 십오 년을 다 저를 주십시오. 어차피 버린 거 아닙니까? 그렇게 살아라 했더니. 그래서 팔십오 년이 되었는데 문제는 이십오 년까지는 그냥 사람으로 산대요. 다음 삼십 년은 소처럼, 그래서 오십오 세가 될 때까지는 소처럼 일만 하고 살고, 그리고 십오 년은 개처럼 살면서 집지키미로 살고, 그리고 십오 년은 원숭이처럼 손주에게 조로, 어, 재롱 떨면서 그렇게 살다가 팔십오 세가 되면 죽는다. 뭐 유머입니다. 유머. 그런데 일리는 있어 보이죠? 일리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예수 없는 인생은요, 사실 이보다 훨씬 더 어렵게 사는 거죠. 왜요? 여기에는 아프다는 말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많은 아픔 속에 살아갑니다. 제가 보니까요, 오십 대만 돼도 아픈 곳이 이곳저곳 나타나고, 특별히 여자분들은 오십 대만 돼도 제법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육십 대 이상이 되면 안 아픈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안 아픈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방에서 뭐 이렇게 식사 준비하고 있는 분들 참 귀한 분들입니다. 여러분 다 아파가면서 아픈 가운데 아, 일하시는데, 여러분 다 그렇게 아픈 가운데 살다가 결국은 병들고 죽어요. 그런데 죽었더니 그때부터 끝이 아니고 그때부터 고통의 시작이다. 이러면 인간은 얼마나 비참한 것입니까? 정말 불쌍한 존재인 거죠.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그냥 두실 수가 없었던 겁니다. 해결을 해줘야 했다는 거예요. 또한 독생자를 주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것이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 구원도 삼 종 세트입니다. 첫째는 뭐냐? 우리의 영혼이 먼저 구원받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영혼이 이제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어요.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영혼이 붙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지 않은 사람과 똑같은 일들을 겪어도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 고통과 슬픔 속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그 하나님의 격려를 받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면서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또 두 번째 구원은 무엇입니까? 인생의 온갖 어려운 문제에 대한 해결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시면 여러분들 반발할 수도 있어요. 아니, 하나님 해결도 안 해주시던데. 예, 여러분 하나하나 따지고 갈 때에 하나님은 해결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안 해주시는 거 많은 것 같아요. 저도 하나님께 거절당한 거 많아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전체를 통째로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그냥 툭 맡겨 놓으시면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구원은 뭡니까? 영원한 세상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은 저나 여러분이나 영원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래서 아이고 죽어서 뭐 천국 간다고 해도 그게 크게 와닿지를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어떻습니까? 지옥은 가지 말아야 돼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목사가 이런 이야기해서 미안합니다만 백 번 양보해가지고 천국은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문제는 지옥은 가면 안 돼. 여러분, 사람이요, 시간이 잘 가는 것 같죠? 금년 한 해도 이렇게 십이월 말이 올 줄 누가 알았습니까? 얼마나 빨리 가는지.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빠른 세월 속에서도 안 가는 시간이 있습니다. 어떤 시간인지 아세요? 고통스러운 시간이에요. 너무 급해서 마취가, 마취를 못하는 가운데 수술을 받는 사람들. 또 우리 여성들은 아이를 낳는 진통을 겪을 때, 여러분 그 시간이 잘 갑니까? 여러분, 고통스러운 시간은요, 하루가 얼마나 긴지 몰라요. 고통스러운 시간은 한 시간도 얼마나 긴지 몰라요. 그 고통스러운 시간이 영원이다 라고 할 때 우리는 지옥만은 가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이런 지옥에서 건져서 영원한 천국에 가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천국 가보면 우리가 받은 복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내일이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사랑을 명사로서 그림의 떡으로 두시지 않고 행동하셔서 동사가 되게 하신 겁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사람의 영혼을 고치시고 육체도 고치시고 우리 위해 기도하시고 눈물 흘리시고 죽으시기까지 행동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해서 그 놀라우신 사랑에 감사하고 우리도 명사가 아닌 동사로 그 하나님의 사랑에 사랑으로 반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행동으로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도 주님께 행동으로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